다 기사는 폭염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폭염은 올라 de calor이라고 해요. 기사 제목은 Tras la ola de calor, las islas británicas se enfrentan ahora a la mayor sequía en 46 años. 여기서 일단 단어는 여기서 올라 de calor, 이게 폭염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enfrentar. 그러면은, 무언가에 대응하다, 맞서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다음 단어는 새끼야. 이겸는 가뭄을 뜻해요. 그래서 여기 폭염이 지난 후에 뜰았으니까, 후에 지금 영국은, 여기 이슬라가 섬이긴 하지만, 영국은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영국은 46년 만에 지금 최악의 가뭄에 시달리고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소제목은 El Reino Unido no se enfrentaba a un verano tan s 1976. 여기서 이 Reino u 가 영국이고, 지금 t 세 n s e c 라고 하면 보통 건조한, 마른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1976년부터 이렇게까지, 딴이니까 이렇게까지 건조한 여름을 보낸 적이 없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En algunas zonas de sureste de Inglaterra no l l o v í a t a n p o c o en un mes de julio desde hace dos siglos y medio. 여기서 일단 단어 siglo라는 게 세기, 백 년이에요. 그래서 dos siglos y medio라고 하니까 250년. 벌써 지금 250년 전부터 7월 동안에 이렇게까지 비가 안온 적, 비가 안 오는 곳이 몇 군데가 있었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어디냐면은 소레스데 남동쪽 영국 남동쪽. 그리고 기사 내용은 Tras r o m p e r el techo de los 40 grados las islas británicas se enfrentaban en el mes de agosto a la mayor sequía en 46 años. 여기서 Gromper라고 하면은 부수다라는 뜻이고, techo는 지붕을 뜻하는데 여기서 Gromper el techo라고 하면은 의미가 무언가를 뛰어넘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40도를 뛰어넘은 후에, 그러니까 폭염이 지난 후에, 영국은 지금 8월에 엄청난 마디월세키, 엄청난 가뭄을 겪을 거다. 근데 46년 만에. 그리고, los seis primeros meses del 2022. 여기서 일단 이 중간에 걸 뛰어넘고 여기로 먼저 간다면, 2022 han sido los más 세곳스 desde la ola de calor de 1976. 일단 여기 보면 2022년 1분기에 16 primeros meses라고 하니까 첫첫 6달 동안 지금 1976년 폭염 이후로 엄청난 건조함, 가뭄을 겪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일단 중간에 써져 있는 게이 설명인데 밀리미터로는 밀리미터고 그 다음에 metro cuadrado라고 하면은 제곱미터를 뜻해요. 그래서 어, 제곱미터당 이 강수량이 330.9mm로 지금 왔었다. 비가 강수량이 이 정도 됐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e n algunas zonas del sur y del este de Inglaterra se ha registrado menos de un milímetro a lo largo del mes de julio. 그 u e podría ser declarado el más seco de los últimos 256 a ñ s 여기서 일단 registrar 그러면은 등록하다, 기록하다 이런 뜻이고 그다음에 알로어 declarar 그러면은 뭔가 선언하다라는 뜻이 아니면 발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지금 이 남쪽과 영국의 동쪽이 지금 어떤 기록을 세운 거예요. 세 r e g i s t r a o 근데 7월 동안에 알로라르고 뭐뭐 동안입니까? 7월 동안에 1mm도 안 되는 그런 강수량을 기록해서 이게 아마도 게 보드리아셀 아마도 250, 최근 256년 동안에 제일 건조한 달도 기록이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리아스르테스엘레 unido ha l l o v i 엘사라 알로나데리오 여기까지만 읽다 보면 마리아스 바르테스 여러 곳 영국의 여러 지역이 지금 사하라 사막보다 7월 동안에 사하라 사막보다도 더 적게 비가 왔다고 이제 데일리 메일이 전했는데 이 메테오 롤로그는 메테오 롤로그는 기상청 예보관을 뜻해요. 그래서 이 브라이언 게이즈라는 이 웨더 아울록의 예보관이 이렇게 전했습니다. 라는 뜻이고, la tierra está completamente s 라고 하면, 완전히 전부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hay muy poca ưuía prevista en las primeras s e 그래서, p r e v i s t 예상하는, 예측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땅은 지금 완전히 말랐고, 그리고, 8월 첫주 동안에 프리메라 세마나라니까 그러니까 첫주 동안에 예상 어, 예측되는 비는 거의 없다 무이보가라고 하니까 거의 없다라는 뜻입니다.